셀프로 가장 저렴하게 외부 수도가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각관을 100에 50짜리를 저희한테 주문을 하시면은 저희가 각을 쳐서 준다든지 아니면 용접을 해서 화물로 보내드려요. 화물로. 이렇게 쉽게 해서 물건이 오면은 요거를 기존에 수도가 있는 데다가 이렇게 수도가가 돼 있으면은 이렇게 육가 놓고 흙이나 자갈로 어느 정도 좀 물매를 잡아주고 이렇게 앉힙니다. 이렇게 앉히고 여기다가 몰탈로 이제 레미탈이라고 하죠. 레미탈로 해가 비벼서 넣으면 되는 거예요. 요 각관은 한 세트에 5만원, 약간 10만원 선 하겠네. 10만원 한 세트에 10만원. 제작은 10만원, 각 쳐주는 건 8만원. 예, 이렇게 해서 내경 1200에 1200입니다.